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우리 전산세무 이급 기출 팔십육 회차 해설 강의 좀 드릴게요. 자, 이론 먼저 보게, 보도록 할게요. 재무 다섯 개부터 먼저 볼게요. 재무 다섯 개는 그냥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평이한 수준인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알아야 될 점은 바로 우리가 선입선출법하고 후입선출법의 장단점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어제도 재고 나왔잖아요. 그죠? 계속 이렇게 재고랄지 그런 토픽에서 계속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원가 흐름의 과정 중에서 틀린 거 찾아봐라 이 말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선입선출법은요, 기초의 재고가 우선, 그죠? 먼저 판매된다는 가정이잖아요. 그러면 먼, 기초 재고가 먼저 판매된다는 말은 작년에 재고가 올해 수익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형 원가가 어떻게 됩니까? 올해의 수익에 작년의 원가가 대응되니까 수익비용 대응이 안 좋은 거예요. 그게 이제 단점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선입선출법은 후입선출법보다 수익비용 대응이 적절하다가 아니다. 그죠? 그러면 후입선출법의 장점이 이거잖아요. 올해 뒤에 들어온 물량이 먼저 나가는 거니까 올해 수익에 올해 원가가 대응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익비용 대응에 충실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손익계산서에 충실한 방법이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맞고, 이동평균법은요, 그 매입할 때마다 새롭게 단가를 내는 거, 개별법은요 실제 물량 흐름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죠. 일반적인 물량 흐름과 일치하는 거는요 선입, 선출법 이렇게 됩니다. 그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래서 그 장단점 두 개 있죠. 우리 장단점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 자본적 지출은 자산 처리해야 되는 거고요. 얘는 자산 처리해야 되는 거, 수익적 지출은 비용 처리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이 중에서 틀린 거 찾아봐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엘리베이터랄지 증축, 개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본질적인 내용연수를 증가시키는 이 자본적 지출로 봐야 되는 거 맞죠? 그죠? 파손된 유리를 고치는 거는요, 뭐 현상 유지 비용이니까 비용이어야 된다. 그죠? 수익적 지출이 다 맞습니다. 자, 건물의 도색은요, 그냥 유지 비용이죠. 근데 자본적 지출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 부분은 틀렸다. 그죠? 사 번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닌데요. 네. 그 다음에 있죠. 두 문제 보겠습니다. 사채에 대한 얘기잖아요. 보니까 사람 왜 어려웠냐니까 결산분개 사채 회계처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사채 회계처리랑 그 다음에 우리 원가에 보면 단계 배분법이 약간 반대로 가정에서 약간 힘들게 하는, 뭐 두 개 말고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는데요. 보겠습니다. 사채에 관한 설명이 잘못된 거.
우리 사채는 자본 조달을 위해서 사채권을 발행하는 형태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뭐 우리가 액면, 할인, 할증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발행가액 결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발행 당시 사채 시장이자료 있죠. 시장이자료로 할인한 현가에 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현재가치 결정한다 맞고요. 이 사채 할인 발행 자금은 사채 발행에 따른 자금, 사채 할인 발행 자금도 할증 발행 자금 있잖아요. 이거는 이자율 때문에 생기는 금액이거든요. 그 금액의 맥이 뭐야? 상각 또는 환입해가지고 적절하게 뭐야? 이 그죠? 환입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할인 발행은 어떤 모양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할증 발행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기억나세요? 일, 이, 삼. 가면 갈수록 부채가 늘어나고 가면 갈수록 준다 이 말이잖아요. 그게 연동해서 이자 비용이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신에 상각액은요, 알아야 될 점, 할인과 할증 모두 뭐예요? 다 증가한다는 점이 그냥 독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면은 할인 발행되면 이 두 개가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둘 중에, 그죠? 뭔가. 그치? 그래서 할인 발행은 기본 모형인데 가면 갈수록 뭐예요? 부채의 금액이 늘어나고 그러면 거기에 비례해서 이자를 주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증가한다, 그죠? 기본 모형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채에 대한 너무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세무이급은. 하지만 기본적인 얘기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 그 정도만 알면 충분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연도에 할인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상각하는 거. 이자 많이 주, 이자가 많이 주지만, 많이 발생했지만 이자는 적게 주잖아요. 그게 할인 발행의 개념이고, 실제 이자보다 이자, 그죠? 실제 이자보다 더 많이 줘서 부채를 깎는 게 할증이거든요. 뭐 그 정도예요. 됩니다. 그 다음에 자본이 나왔나요? 자본이 좀 어려울 수 있나요? 사람들이. 그렇죠? 어려운 시험의 특징이 자본이 이론 문제 하나, 그 다음 자본이 뭐 회계책 하나, 이거 일반적으로 나와지죠. 틀린 거니까 왜 쉽냐면요, 다 몰라도 되잖아요. 다음 내가 이 개념이 오답인지 모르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내가 틀린 게 있다라면 그걸 그죠? 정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부채가 아니죠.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죠? 우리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말 그대로 배당 결의하고 해당 재원을 일단은 발행 전까지 자본조정으로 일단 개최했다가 뭐야? 발행 후에 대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본거래 임시계정인데 뭐 부채예요. 그냥 딱 봐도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본잉여금은 자본을 증가시키는 잉여금이고, 이익잉여금은요, 손익거래에서 잉여금 난 거잖아요.
주식 할인 발행세액이 있으면요, 주발처 범위 내에 우선 끌어다 상계하는 게 원칙이고, 자기 주식의 금액은 자본을 차감하고, 그거를 그죠? 자기 주식의 거래에서 나타나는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은요, 자본 증가로 봐서 뭔가 잉여금, 자본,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요, 자본 조정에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다 모르더라도 뭐예요? 디테일하게 잘 모르더라도 얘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정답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회계 추정과, 그죠? 그 강의 들으셨던 분은 그때 제가 이걸 좀 정리해 드렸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틀린 거. 회계 추정의 변경 효과는 변경 전에 사용했던 손익계산서 항목과 동일한 항목으로 처리한다. 어, 뭐지? 잘 모르겠다. 좋아요. 맞지만 잘 모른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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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주세요. 제가 가장 강조드렸던 부분은 감가상각 방법은요, 회계 정책의 변경이 아니라 추정의 변경이라는 거, 이거 맞고, 그 다음에 회계 추정의 변경은 전진법이잖아요. 우리가 정책의 변경은 소급법이고, 그리고 요거 알아야 돼요. 전진법을 처리하되 그 효과는 뭡니까? 당기와 당기 이후의 기간에 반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만 하면요, 최고 많이 오답이 나온 게 요거예요. 당기 이후 기간만 반영한다 해서 뭐 오답이 되게 많이 왔어요. 전진법은 꼭 당기와 당기 이후의 기간에 반영한다는 걸 좀 알아주시고요. 이것도 맞고, 우리 회계 어떤 변경이 일어났는데 그 변경 효과가 정책의 변경 효과인지 추정의 변경 효과인지 모르면 뭘로 본다고 했습니까? 추정의 변경을 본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때 뭐 그 군대 장군하고 쫄병 뭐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요. 누가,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려운 경우 회계 정책의 변경이 아니죠. 네, 추정의 변경을 본다. 그래서 요렇게 잘 모르는 거 있더라도 우리가 새겼던 개념이 틀린 부분이 있으면 요렇게 해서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섯 개 중에서 뭐 요거 정도 어려웠나요? 하여튼 사람 잘 몰랐으면 이 정도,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개 중에서 좀 준비를 하신 분들은 다섯 개 다 맞추고 잘 못한 분은 한 개 정도 틀렸지 않았을까 이렇게 봐요. 자, 그 다음 원가 다섯 문제 보겠습니다. 원가 다섯 문제는 아까 살펴보니까 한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고요. 살짝, 그죠? 일반적이지 않고 약간 어, 의도를 가지고 낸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럼 그거는 틀려달라 뭐 이런 의도 같아요. 자, 지금 보면은 우리가 원가를 구성하는 있죠. 기본적인 요소가 잘못된 거. 직접 기본적인 원가란 말은 직접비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 가공비는요, 사람의 인건비, 직접 노후비와 제조간접비 합계라는 거다, 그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기본 원가에 직접 노후비도 가공비 제조원가 들어가고 제조원가에는 직접 제조.
제조간접비, 가공비도 제조원 직접은 뭐야? 제조원가에 들어가고, 음, 이거는 기본원가는 직접비 들어가고, 가공비는요, 직접 재료비는 안 들어가죠, 그죠? 재료비는. 그죠? 네, 가공비는 직접 노무비와 제조간접비 합계니까 가공비 안에 제조, 직접 재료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거잖아요. 구분이 잘못됐다, 그죠? 그래서 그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말의 재고를 구해봐라 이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무조건 T 계정으로 접근하면 좋아요. 그죠? T를 그냥 이렇게 눈으로 봐도 풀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T를 그려가지고, 그죠? 하면 일 분 안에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T를 그리고요. 이렇게 두 개 더 그리면 여긴 제품이고, 그죠? 제공품이 될 거예요. 지금 우리 물어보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단기말 제품 재고액은 얼마냐? 그러면 여기 X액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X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렇게 하고 단기 제품 제조원가를 A라고 놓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쪽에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X를 풀어볼게요. 네, 이렇게 연동되는 개념이니까 이건 물어보겠지, 당연히. 자, 단기말 재공품은요, 전기와 비교해서 사만 오천 원 증가했대요. 가장 간단한 예가 얼마일까요? 전기는 영이고 사만 오천 원 증가했으니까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딱 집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그죠? 얘기를 딱 끝냈어요. 그럼 두 번째, 전기말 제품 재고는 올해 기초 재고란 말이잖아요. 육십이만 원, 요거 어디에? 여기 육십이다, 이만 원이다, 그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단기 발생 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 간접비는 어떻게 됩니까? 단기 총제조 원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합해보면 얼마가 되지? 삼십육 플러스 사십팔 플러스 오십삼. 그러면 백삼십칠만 원 이렇게 되네요. 그죠? 여기 백삼십칠만 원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세 개를 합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다 풀렸네요. 여기 백삼십칠만 원이란 말이잖아요. 그럼 백삼십칠만 원에서 음, 사만 오천을 빼면 여기 요 A라는 거는 백삼십이만 오천이라는 말이 맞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A가 백삼십이만 오천 원이니까 이걸 더하게 되면은 육십, 어, 육십이만 원? 그럼 백구십사만 오천 원 이렇게 되네요. 그죠? 맞잖아요. 이 금액이 백구십사만 오천 원이 될 거니까. 어, 여기 뭐, 뭐가 있어야 되는데 매출원가, 아, 뒤에 있구나. 백삼십오만 원 여기 있네요. 그죠? 백삼십오만 원. 이렇게 되니까 이 금액을 빼게 되면은 삼십오만 원. 그러면 여기 금액은 오십구만 오천 원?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문제는 그냥 저렇게 풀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이 팔 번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딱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요 문제를, 그죠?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할까? 여기다, 여기, 여기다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우리 보조 부분의 원가, 부분별 원가 계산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배분하는 방법이 단계 배분법이에요. 아, 단계 배분법은 세 번, 두 번 이렇게 인식해야 되는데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빈 여백에다가 뭐예요? 보조 부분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여기가 보조 부분이 여기가 A, 제조 부분이 A, B 이렇게 되고 보통은 에스 원, 에스 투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점이 바로 요거라고 했잖아요. 여기 에스 원은 뭐냐면 앞에다 놓는 거는 뭐냐면 우선 배분하는 것부터 먼저였습니다. 우선 배분하는 거, 배부하는 것부터 먼저, 그죠? 여기서 앞에가, 앞에를 놔야 배분을 쫙 할 거거든요. 대부분은 에스 원부터 배부한다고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문제는 에스 투부터 배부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걸 바꿔줘야 돼요. 에스 투를 이렇게 여기, 여기 하고 에스 원을, 그죠? 요렇게 이제 해서 배분을 해야지만이 우리 제, 저한테 배운 분들은 손쉽게 있죠. 세 번, 두 번에 대한 개념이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선 배분하는 게 먼저 앞에 온다고요. 그리고 보니까 단계 발생한 원가가 에스 원은 사십만 원, 에스 투가 이십만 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에스 투는 이십만 원이 될 것이고요. 에스 원이 사십만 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딱 놓고 모형을 이제 설계해 봐야 되죠. 보통은 에스 원이 보통 앞에 나오는데, 그죠? 여기 세 번, 두 번 해요. 이렇게 해서 쭉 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되고, 와꾸를 그려야죠. 이렇게 딱 해서, 그죠? 딱 여기 두 번, 세 번, 두 번 이렇게 배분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물어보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해서 A에 배분되는 있잖아요. 총변동원가. 여기에 배분되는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를 이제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색깔을 조금 여서 해드릴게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되면 얘부터 해야 되니까 얘부터 우선 배분하니까 에스 원에 뭡니까? 요거는 필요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번, 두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배분하는 거 세 번, 두 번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에스 원에는 에스 원에는 십분의 사 이렇게 될 것이고, 요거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십분의 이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십분의 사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배분 한번 해볼게요. 이십만 원을 사십 퍼센트 하면은 팔만 원 이렇게 될 것이고, 또는 어, 사만 원 이렇게 될 것이고, 팔만 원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렇게 배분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얘는 그 다음에 에스 원에 배분할 때는 전진법, 그러니까 단계 배분법은 얘는 그죠? 인식하지 않고 요것만 배분하는 거 아닙니까? 세 번, 두 번을. 그러니까 여기에서 배분받은 게 사십팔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요것만 두 개 하면은 팔분의 사, 팔분의 사 이렇게 되잖아요. 팔분의 사, 팔분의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반이니까 이십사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이십사만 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물어보는 답이 A 부분 있잖아요. A 부분에서 배분된 있죠. 배분받은 금액의 총원가, 총변동원비는 얼마나? 여기 지금 배분받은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맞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두 개 합하면 얼마가 됩니까? 이십팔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해서 풀이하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왜 어렵냐면 보통은 에스 원부터 배분한다는 게 구십 퍼센트는 에스 원부터 배분한다고 해요. 근데 요거를 두 개를 바꿨기 때문에 순서만 바꿔서 배분하면 돼요. 그 점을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팔만 원 정답이라는 거 보시고요. 이렇게 하지 않고 등식법으로 비율적으로 답안에 있는 것처럼 풀면 못 풀어요. 되게 복잡하잖아요. 답을 보면. 그렇게 하지 말고 저렇게 하시는데 보통 이 정도 문제는 바꿔서 내는 건 세무 일 급에서 나와요. 그런데 이제 얘가 그죠? 세무 이 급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그죠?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틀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풀다가 이상한 느낌이 있죠. 그럼 패스해요. 그거 시간 간다고 안 된다고요. 그 이거는 세무 이 급은 시간이 남기 때문에 다 풀고 와서 뭡니까? 한번 다시 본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꼼꼼하게 좀 풀어보시면 됩니다. 왁구가 있어요. 프레임이 저, 저렇게 자기 머릿속에 없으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계산 문제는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이제 구 번은 우리가 이거 계속 나오는 것 같네요. 이거 삼 일 계속 있죠. 이거 우리 배부 차이를 자꾸 내는 것 같은데, 그죠? 아래도 했고, 어제도 했고, 올해도, 오늘도 나오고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요. 한번 볼게요. 배부 차이를 구해라. 그럼 여기 앞에 이제 실제하고 뭐야? 실제부터 찾을게요. 바로 해서 실제가 오백팔십육만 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빼기 실제 노동시간은 삼만 구천 이렇게 되나요? 곱하기 여기 A를 그죠? 배부율이라고 가정할게요. 예정 배부율 그렇게 해서 배부율이 될 것이고, 여기는 그 다음에 X는 얼마냐 이거네요. X 이렇게 물어보네요. 그죠?
이런 거잖아요. 여기 실제치가 있고 예정 배부액이 어떻게 됩니까? 실제 배부 기준에서 우리가 예정 배부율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은 어떻게 구하는 겁니까? 무조건 예정, 예정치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배웠잖아요. 예정, 예정치만 찾으라고요. 그럼 여기서 보면 예상한 거 있고, 있고, 그 다음에 예상한, 예상이 있잖아요. 그죠? 두 개 찾았잖아요. 그럼 요걸 딱 해서 사만 시간 나누는 거예요. 그럼 요 금액은 단위당 백오십 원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별거 아니잖아요. 예정, 예정 찾아가지고 나눠주면 되니까. 그럼 결국은 A가 뭐예요? 백오십 원이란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 금액은 얼마냐면 오백팔십칠만 원? 아니, 오만 원? 오백팔십오만 원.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앞에 있는 실제치에서 예정 배부를 빼면요, 만 원이, 그죠? X가 뭐예요? 만 원이 플러스가 될 거 아니에요? 플러스는 뭐라고 했습니까? 결과가 플러스가 뿔, 소, 그죠? 불소취약이니까 플러스가 나오면 과소배부죠. 만 원 과소배부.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아주 기본적인 모형이에요. 이런 뭐 아주 정형적인 모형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가 우리 예정 배부율을 구해 정상개별원가 계산을 배웠다면 이 문제를, 그죠? 못한다는 말이 안 돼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있죠. 십 번이 바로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라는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걸 아마 사람들이 좀 개념이 정확히지 않았다면 틀렸을 것 같은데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 이 재료가 보통 투입 시점의 가정이 뭐예요? 공정 초기인데 얘는 뭔가? 재료를 공정, 그죠? 초기가 아니고 공정 오십 퍼센트 시점에서 재료를 전량 투입한다고 했으니까 따져봐야 된다고요. 평균법이니까 되게 쉽거든요, 솔직히. 평균법의 가정이 뭘 어려워요? 평균법은 두 개로 펼친다고요. 선입선출법은요, 세 개로 펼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크게 이제 두 개로 펼칠 때 완성하고 기말이죠. 완성 이렇게 기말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펼칩니다. 그 완성은 이천 개래요. 이렇게 물량을 넣고, 그다음에 미완성은 오백 개 이렇게 되네요. 오백 개, 이천오백 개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상태예요. 그거 이렇게 괄호 두 개 치는 거예요. 평균법은 두 개만, 평균법은 두 개로 펼친다 했잖아요. 그죠? 평균법의 완성법은 무조건 백 퍼센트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이 어떻든 간에 무조건 백 퍼센트. 왜? 단기에 다시 착수한 걸로 보니까 단기 투입, 단기 완성 개념이니까 무조건 뭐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음, 기말 완성도는요. 기말의 완성도는 사십 퍼센트란 말은 가공비가 사십 퍼센트는 영 점 사란 말이잖아요. 그럼 영 점 사란 말은 우리의 재료비는